반갑습니다. 요뻔뻔입니다. 오늘은 요네 템트리, 요네 최신 템트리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자 이렇게 녹화를 켰고요. 일단 원래는 몰락철갑 무대를 기준으로 갔었죠. 그 템트리가 나쁘다고 생각하는 건 전혀 아닌데, 이제 사단검을 가다 보니까 결국에는 저 뭐야 무대를 올리는 타이밍에 단검을 팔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제 단검을 팔지 않고도 사단검 템트리를 유지할 수 있는 그런 템트리는 이제 몰락 발분이 유일무이하다 보니까, 전에도 제가 이 템트리를 갔다가 몰락철갑 무대로 틀었는데, 아, 아무리 생각해도 이 발분이 너무 국밥이더라고요. 요네한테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서 다시 템트리를 좀 바꾸려고 합니다. 네. 앞으로는 몰락, 발분, 철갑, 무대, 도미닉 이런 식으로 아이템을 올려줄 생각이고요. 이 발분이 요네한테 영향력이 굉장히 좋은데, 뭐 예를 들어서 적당히 십삼 레벨 찍어주고 몰락 발분까지 뽑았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요네는 궁 의존도가 큰 챔피언입니다. 물론 궁극기가 없어도 돌진기가 두 개나 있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접근은 얼마든지 할 수 있긴 하죠. 하지만 이게 상대 입장에서는 요네의 궁 유무에 따라 압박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요네는 궁 의존도가 낮다고 볼 수는 없는데, 이제 발분을 가게 되면 궁이 없어도 할 수 있는 게 많아집니다. 예를 들어 일단 요네는 기본적으로 상대방에게 접근을 하려면 이제 큐 이 스택을 쌓을 만한 몬스터든 챔피언이든 미니언이든 뭔가가 있어야겠죠. 하지만 항상 그런 상황이 연출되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딱 이런 상황일 때, 네, 여기에 상대 챔프가 있다고 치면 주변에서 Q stack을 쌓을 만한 게 없습니다. 그리고 티어가 다이아 정도만 돼도 상대방이 요네 Q 정도는 우습게 피해요. 무빙으로 피하기 쉽기 때문에. 하지만 발분이 나온 시점에서는 예를 들어 이렇게 궁이 없어요. 궁이 없는 상태인데 이로 넘어가서 발분을 먼저 묻히고 평큐평 이런 식으로 딜교를 해주면 상대방이 요네 Q를 피하기 굉장히 어려워집니다. 이 발분 슬로우가 삼십오 퍼센트라서 꽤 큰 편이기 때문에 발분 슬로우를 먼저 걸어놓고 평큐평을 때리면 이제 몰락 슬로우가 또 터지겠죠. 이러면 약 이론상 이거 몇 초야? 어... 일 초 동안 돌아니까 사 초 동안, 네, 사 초 동안 상대방을 계속 팰 수가 있는데, 요네한테 사 초란 시간은 엄청난 거죠. 아무튼 이렇게 응용력이 좋기 때문에 발분은 요네한테 정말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요. 콤보 같은 경우도 이렇게 스택을 쌓은 다음에 Q발분, Q발분을 쓰거나 아니면 더블유 발분도 되긴 되는데 이건 맛이 없고요. 그냥 Q발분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스택을 쌓아주고 Q발분 이렇게 쓰면 airborne 끝나고 내려오자마자 발분 슬로우가 걸리고, 이제 발분 슬로우가 끝날 때쯤에 다시 몰락 슬로우가 터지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상대방이 도망치는 게 참 쉽지가 않겠죠. 한타 때 콤보는 간단합니다. 기본 콤보에서 발분만 붙여주면 되는데, airborne을 쌓아주시고 E, Q, R 쓰고 발분 W 이런 식으로 쫙 쓸어주시면 깔끔하게 네, 콤보가 들어간다는 점. E, Q, 궁, 발분 W 요런 느낌. 예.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발분이 나왔을 때는 Q 발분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펙트도 화려하고 요네한테 정말 필요한 옵션이 전부 다 붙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앞으로 템트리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그 룬이 하나 바뀌었습니다. 눈치를 채신 분들은 채셨겠지만 여기 보면 생명흡수가 아니라 승전보를 들었죠. 이게 생명흡수 같은 경우에는 너프를 먹어서 초반엔 사실 없는 룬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체감이 안 됩니다. 예, 도란검 피흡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결국 생명흡수는 후반에 가야 의미가 있는데, 저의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말 초반이 힘든 요네한테 룬 하나를 버리고 가는 건 어떻게 보면 최악이다, 예, 라고 생각을 해서 승전보는 이제 초반, 중반, 후반 따질 거 없이 괜찮은 룬이죠. 예, 한 틱으로 살아나가는 경우도 많을 테고, 일단 요 추가로 이십 골드 획득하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몰락철관 무대는 체력템이 없어가지고 승전보 효율이 크게 나오지 않았는데, 요번에는 발분을 가게 되다 보니까 발분의 체력이 사백오십 붙어있잖아요. 그 승전보는 잃은 체력의 오 퍼센트 그리고 최대 체력의 이 점 오 퍼센트를 회복시켜주기 때문에 발분을 가게 되면 승전보 효율도 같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top 요네는 이제 놓아줄 예정이고, 역시 저는 미드 요네로 금화를 찍었던 만큼 다시 미드 요네로 복귀를 해서 다음 영상부터는 이제 미드 요네 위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궁금한 건 댓글 남겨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죠.